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. 그게 참 좋은 게 네 죄 아니고 내 죄를 사했다는 그 부분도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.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내 죄가 씻어졌고 거룩해졌다, 의로워졌다. 넌 이제 죄인이 아니야. 내가 받아야 할 죄의 벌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 받으셨기 때문에 내 죄가 씻어진 것이다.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예수님 같은 온전하신 분이 죽으셨다면 얼마나 내 죄를 완벽하게 씻었겠냐? 만일에 그때 예수님이 피하셨더라면 오늘 우리 여기서는 한 사람도 천국을 못 가지요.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죽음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벌을 받으시고 죽으셨다.